어, 팔 대 오로 앞섰다고 쳐보자. 육 회에. 육 회야. 근데 이제 선발 내려갔어, 양현종이. 육 회부터 불펜 돌려야 돼. 팔 대 오 잡을 수 있어? 우리가? 팔, 구는 막을 수 있어. 영탁이랑 상현이로. 육, 칠 누구로 막아야 돼? 조상우요, 한재승이요, 최지민으로 막아야 돼요. 오늘 나왔던 투수들 그대로 앞에 나와야 돼요. 그 됩니까? 그냥 전력도 다 약해요, 지금. 전력 자체가. 생각만 해도 공포 영화야, 진짜로. 내 제일 무서워, 진짜. 기아 불펜. 기아 불펜이 제일 무서워, 나는. 그냥 전형적으로 그런 경기야. 아, 소캐님, 양현종이 내려갔을 때 김기훈을 냈으면 어땠을까요? 소캐님, 김기훈이 내려갔을 때 조상우, 아, 최지민, 아, 한재승 다 실패죠. 야, 아쉬움도 없어. 그래서 나는 이런 경기 전체가 다 지금 후반기에 조지고 있는 게 다 이범호 탓이냐? 아니, 그렇지도 않고. 탓이 없냐? 그렇지도 않고. 뭐 다양하게 집니다. 일요일날은 십팔 출루 하고 일 득점하고 지고, 오늘은 아, 앞서는 순간도 있었어요. 지고 있다가 또 열심히 해서 또 따라가기도 했어요. 근데 계속 피홈런을 맞네. 그래 졌습니다. 그냥 경기는 추격조가 약해서 졌어요. 오늘 경기는 그냥 야구 실력으로만 보기에는 추격조가 내내 버티기에는 택도 없습니다. 이 팀의 현재 불펜 상황으로는. 솔직히 말해서 오늘 경기, 야, 득점권의 어려운 상황에 한재승을 내는 건 어렵지 않습니까? 맞는 말이에요. 한재승 선수는 실제로 이렇게 클러치한 상황에서 잘 이렇게 그동안 막지 못한 기록들이 있어, 현재까지. 그러니까 그런 게 염려가 되지. 굉장히 맞는 말씀이야. 근데 나머지 올라온 투수들이 진짜 그냥 다 돌아가면서 피홈런도 맞고 어려움을 겪어서 그냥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아, 누구를 내봤을 걸. 그때 누구 안 내가지고 안 됐어. 그러니까 안 돼. 전원 실점이야, 전원 실점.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경기는 내일이 그렇게 되고 나서 전상현, 성영탁이 올라오니까 실점을 좀 안 해. 중간에 올라왔던 투수들도 어찌어찌 막았고, 최지민 선수가 그나마 후반기에 조금은 낫습니다. 이게 한두 경기가 아니에요. 특히나 일요일 경기가 제일 그랬고, 오늘 경기도 뭐 이긴 경기인데 졌다 이거는 아니지만 이길 수 있었다. 이기는 순간도 있었고 동점까지도 만들었기 때문에 오 대 오 싸움 아닙니까? 뭐 여러 가지야. 지금 그냥 단순히 육 연패 기간만 보더라도 선발이 초장에 터져버리는 경기도 있고, 빠따를 못 쳐서 지는 경기도 있고, 빠따를 쳤는데 점수를 안 내는 경기도 있고, 오늘처럼 오 점은 냈는데 우리 마운드가 오 점 이상을 줘버려. 되게 통계에서 보면은 접전은 다 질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못하는 팀이어도 한 점 차, 뭐 접전 다 지진 않아요. 실제로 시즌 끝나고 이렇게 보면. 근데 지금 그냥 판판이 다 지고 있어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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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개개인으로 보면은 열심히 해요. 이 선수들이 아, 뭐 태업하는 거 아닌가 이런 말씀 잘 안 해. 유튜브 댓글에도 그렇고 생방송에서도 그 얘기는 그렇게 많이 안 해. 왜냐? 그 핵심 장면들이 오늘 어디였냐면 삼 회 말에 무사 일, 이 루 그 최정 선수의 타구, 아, 중견수와 유격수 사이에 정말 어려운 타구였는데 박찬호 선수 너무 잘 잡았고, 에레디아 선수가 일 루 쪽에 그 나성범 선수 호수비 나오기 전에 어떤 장면이 있냐면요, 에레디아 선수가 일루 쪽에 파울 타구가 떠 진짜 완전히 빗맞았어요. 근데 김태군 선수가 막 쫓아가면서 막 몸을 날려. 잡기 쉽지 않아, 그 타구. 그리고 나성범 선수가 그 다음 수비 때 에레디아 선수 타구가 우익수 앞에 굉장히 짧게 떨어졌어. 전력 질주해서 몸을 슬라이딩 해가지고 간신히 비디오 판독까지 가는 끝에 공을 잡아서 이제 공을 일 회 던져서 이제 막아냈죠. 열심히들 해. 보고 있으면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니까요. 어, 아니 오 회 초에 사 회 말에 그렇게 선발 투수가 무너지고 오 대 이가 됐는데도 최형우 선수 따라가는 투런, 오선우 선수 후반기에 그래도 그래도 어찌어찌 또 버티고 있습니다. 오 대 오 동점을 만들어요. 다 섞여 있어요. 여러분들 하시는 말씀이 다 맞아요. 선발 투수가 약합니다. 지금 국내 선발이 너무 약해요. 믿을 만한 선발이 많지 않아요. 양현종 선수 좀 괜찮게 던졌다가 지난 경기 수비로 인해서 또 어려움을 겪었고, 이번 경기는 중간에 막 옆구리도 안 좋고 그 전에도 위기가 너무 많았어요. 피안타가 너무 많았습니다. 양현종 선수 삼 점 이 이닝 사 실점, 피안타 아홉 개, 피홈런 한 개 포함 볼넷 하나. 후반기 여기까지 오면서 양현종 선수가 잘 해왔으니까 뭐 그렇게 뭐 돌을 던질 수는 없죠. 연패가 길어지고 야구가 안 풀리다 보니까 실력도 안 좋은데다가 흐름까지 지금 정말 무겁습니다. 정말 무거워. 오늘 야구는 그렇게 졌고, 오늘도 십이 안타 두 개 사사구, 뭐 적시타가 경기 초반에는 있었습니다. 김선빈 선수, 나성범 선수 이렇게 기록을 했었고, 정해영 선수가 오늘 이제 퓨처스 경기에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 나온 기사에 따르면 이제 열흘이 지났어요. 일 군 말소가 된지. 내일 합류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후반기에 지금 여덟 경기 나와서 이 패 삼 세이브, 평자 칠 점 칠일, 굉장히 뭐 엉망이죠, 내용이. 퓨처스 내용은 뭐 그렇게 뭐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구속도 중계에서 적게 측정이 돼서 걱정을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다른 일 군에 나왔던 투수들과 비교해 보더라도 어차피 다른 투수들도 구속이 거의 다 지금 적게 측정이 됐거든요. 전체적으로 다 보니까 그 구속은 아주 많이 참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선수들이 퓨처스에서 던질 때랑 일 군 경기에 나와서 던질 때는 당연히 구속이 좀 더 붙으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제가 제일 많이 걱정을 했던 뭐 부상 이슈나 구속이 확 떨어지는 이슈는 그렇게까지 큰 것 같지 않아요. 오늘까지만 봤을 때는. 만약에 일 군에 올라왔는데 또 다시 구속이 막 엉망이 됐다, 이러면 진짜 좀 뭐 오늘의 구속이 맞았던 거겠죠. 제가 봤던 기사들에서는 이범호 감독이 잘 던져줄 거라 기대한다, 뭐 요 정도 멘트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최소한 바로는 안 올렸으면 좋겠어요. 마무리를 뭐 올려야 된다는 얘기도 아직은 아니고, 우선은 전상현 선수의 흐름이 뭐 무난하거든요. 성영탁 선수의 팔에도 괜찮고 자신감을 좀 찾는 피칭, 좀 뭐 점수 여유 있을 때 나와도 되고, 아니면 뭐 지금 어차피 육 회나 칠 회에 던질 사람도 없어요. 그때 나와봐서 어 괜찮다 뭐 해서 뭐 바꿔도 되고, 그거는 차차차차 순서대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확히 김석환 선수의 몸 상태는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무릎에 맞았었죠. 근데 잘 쳐요. 괜찮아요. 올라와서의 흐름이. 그래서 무릎 상태만 좋으면은 다시 또 나오지 않을까. 또 그래야 한다.
자, 기아 타이거즈가 육 연패에 빠지면서 오 위 엔씨와는 이제 세 경기 차, 삼 위 에스에스지와는 네 경기 반차, 구 위 두산과는 세 경기 차가 나고 있습니다. 갈수록 이제 멀어지는 거예요. 갈수록. 분명히 롯데자이언츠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기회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야구를 그냥 못해요. 정말 못합니다. 많이 못합니다. 굉장히 못합니다. 매우 매우 못합니다. 내일은 후반기 들어서 너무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현 투수, 그리고 에스에스지의 에이스 투수, 리그에서도 아주 손꼽히는 앤더슨이 나옵니다. 제가 이제 팀이 아무리 어려울 때도 좀 긍정적인 부분을 찾거나 팀이 오히려 좋을 때 좀, 아, 이건 약간 어려움이 될 수 있겠는데 그런 얘기들을 자주 하거든요. 근데 그 희망 포인트는 사실 오늘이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 경기 내용도 좀 그런 과정이 있었고요. 뭐 어떻게 되겠죠. 예. 구 등 될 팀이면 알아서 내려갈 겁니다. 올라갈 팀이면 알아서 올라갈 거고. 예. 모르겠습니다 이제. 퓨처스의 이제 시즌 아웃이라는 인터뷰를 했던 윤도현 선수가 이 군 경기를 뛰었습니다. 볼넷, 우익수 플라이, 좌측에 안타. 이거 왜 보고 체계가 좀 이상한 느낌이 우선 하나가 있고, 아니 감독은 보고를 받기로 시즌 아웃을, 왜냐하면 인터뷰를 그렇게 냈어. 시즌 아웃을 냈는데 이게 왜 이 군에 등록이 되고 퓨처스에서 경기를 뛰고 있고, 커뮤니케이션 자체가 엉망진창이라는 포인트 하나인지, 지금 뭐 썰로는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윤도현 선수가 지명타자로 나왔지만 뭐 그 이건 완전히 썰입니다. 이루수로 뭐 아주 이제 수비를 빡세게 시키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썰인 거니까 뭐 돌아다니는 거니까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지. 근데 아무튼 좀 의아한 장면이긴 해요. 그 한 이 주 정도 뒤에 둘이 조화를 할 텐데, 뭐 아니면 뭐 그 전에 기사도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나중에 취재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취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